자, 오늘은 저희 동네 명산인 백화산에 올라왔습니다. 제 아내인 양주영님과 함께 산에 오르는 중입니다. 아, 소망. 야, 아무리 지쳐도 그 코스모스는 보고 가야 돼. 자,
아,
지쳤어요?
힘들어.
야, 동영상 찍는데 좀 씩씩한 모습으로 가면 안 될까요?
발끝이 아파.
여기 뭐 다 잘라버렸다. 아무.
잘라버렸네.
지금 보이는 데는 태을암입니다. 태을암. 백화산의 절이죠. 저기 대웅전도 보이고요. 산세가 이쁘죠? 아주 아내가 기도를 드리네요. 여기는 아직 단풍이 붉게는 안 들었네. 다른 데는 단풍이 져가는데
네, 안녕하세요. 네. 아, 지금 주말에요?
영업 중이시네요.
일요일 날이요? 제가 보고 지금은 없어요. 레인저는. 나르샤도 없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.
영업 중입니다. 제가 먼저 올라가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자 이렇게 계단을 오르면 유적지가 하나 나옵니다. 아, 바로 요겁니다. 아예 삼존불상. 한번, 자, 국보 삼백칠 호입니다. 백제시대 때 삼존불상이 건립했다고 써있네요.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일단 잠깐만 촬영하겠습니다.
아, 또 기다려주시네요. 아, 여기는 자, 태을동천. 아, 대충 뜻은 모르겠지만, 아, 세상 아래 아주 천국 같다는 얘기 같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산을 다시 한번 올라 보겠습니다. 아니지. 자, 이제 정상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힘을 내세요. 마누라님, 힘을 좀 내세요. 아, 예쁩니다. 아주. 다 왔다.
아, 저쪽으로 가볼까?
그래, 저리로 가. 아, 백화산 정상.
다리 좀 풀고. 어.
오늘은 파도가 없죠?
나 찍지 말고 저기 찍어. 강아지다. 강아지야.
이 좋아 이뻐해주면 <laughs> 가요. 막 가려고.
아, 전망대 올라가서. 아, 태안 시내가 다 보이네요. 아, 저쪽은 서산. 옛날에는 여기를 봉수대, 봉수대를 많이 썼죠.
돈마? 어, 차 한 잔 먹읍시다. 차. 차를 꺼내시오. 아이고. 아, 좋구나.
아, 뜨거워. 아, 코털에 코딱지 걸렸다, 야. 아, 진짜, 씨.
야, 그 동영상 찍고 있는데 그런 쓰다는 얘기 해야 되겠어?
이 현실 부부야. 더러워.
분위기 딱 잡고 있는데 거기서 호텔 얘기를 왜 하냐고. 사람들이 쫙 풍경이 멋있다 이런 얘기를 안 해야지.
깨끗하게 하고 와야지. 보이는 것 같아.
야, 그래도 오늘은 맑아서 저 끝까지 다 보이네.
어. 아, 올라오니 좋네.
저희가 파수 뭐 이런 데 같은데. 아이고, 산에서도 라디오 듣는 게 괜찮긴 하네. 아,
빨리 소화가 좀 되는 것 같네. 아침 너무 많이 먹었나 봐.
야, 그래도 귀찮아서 그렇지.
응?
올라오면 좋잖아, 올라오면.
몇 시야? 헉, 빨리 가야 되겠다.
안 그래? 왜?
오십 분.
아홉 시 오십 분?
아니, 삼십육, 아니, 아홉 시 삼십육 분이구나. 열 시인 줄 알았네.
몇 시 건데?
열 시 오십 분.
아직 멀었구만.
어, 그러니까.
아, 아주 산에서 마시는 차가 아주 좋습니다. 카메라 보고 인사 좀 해준대. 이게 사람이 약간 울렁증이 있어요. 카메라만 딱 보면은.
어.
그냥 대화를 못해. 그냥 평상시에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말이야.
평상시 우리 말이 없잖아.
왜 말이 없어?
내가
내가 잔소리가 좀 많잖아.
인정?
어, 야. 아, 저거 가서 찍어줘야 돼. 아니, 아니, 그만 찍읍시다. 별 얘기도 할 얘기도 없는데.